프랑스 속담에 칼로 베인 상처는 쉽게 낫지만 말로 베인 상처는 평생 간다고 했다. 우리나라 속담에도 입술 삼십 초가 마음의 한이 삼십 년 간다고 했다. 관속에 들어가도 막말은 말라고 했음에도 이십 년째 이어지는 더불어민주당의 비하 막말 발언은 정치 흑역사의 한 획을 그을 만하다. 육십이 넘은 고령층은 미래가 짧을 뿐더러 뇌도 썩은 상태, 어린 놈, 빈곤 포르노, 금수, 지에스 지지, 갈로, 개엑스엑스와 같은 말을 서슴없이 뱉고 있다. 설상가상 최강욱이 기의 홈런을 쳤다는 탄식이 나왔다. 암컷이 설쳐 발언 한방으로 김건희 여사를 비롯한 자신의 할머니, 어머니와 아내, 딸, 누이는 물론 대한민국 모든 여성을 설치는 암컷으로 능멸해버린 것이다. 진중권 교수는 윤석열 정부는 암컷이 설친다는 취지로 발언한 것과 관련해 펭수에게 입에 담지 못할 욕설을 한 분을 대표로 모신 당이어서 그런가 라며 비꼬았다. 이미 그 욕설을 들어본 사람들은 다 수긍하리라. 살다 살다 역대급으로 욕 잘하는 당대표는 또 처음이라고. 그들이 떠받드는 김대중 노무현 정권에서 그따위 막말이나 욕설을 들어본 적이 없었기에. 그런데 자수할 줄 알았는데 단독 홈런에 이어 구 회 말 만루 홈런까지 칠 줄이야. 최 전 의원은 사과는커녕 에스엔에스에 있어 Democracy stupid, 이게 민주주의의 멍청아 라는 글을 올렸다. 최 전 의원은 여성을 암컷이라고 모욕할 수 있는 게 민주주의라고 배운 모양이다. 이게 민주당의 멍청아 라는 한동훈 장관의 역공에 공감하는 국민이 많을 터. 문득 영화 내부자의 부패한 정치가 언론인 기업가의 밀담 장면이 떠올랐다. 어차피 대중들은 개돼지들입니다. 뭐하러 개돼지들에게 신경 쓰고 그러십니까? 적당히 짓어대다가 조용해질 겁니다. 라는 워딩 말이다. 또 하나의 워딩, 나향욱 교육정책 기획관의 말. 민중은 개돼지로 취급하면 된다. 민중은 그저 먹고 살게 해주면 그만이다. 그러니까 민주당 인사들의 그 유구한 국민 비하 발언들도 따지고 보면 국민을 멍청이 천치에다 개돼지와 가분개로 깔보는 그들 특유의 선민의식에다 오만 방자함 때문이리라. 그들이 죽었다 깨어나도 모르는 말이 있다. 입이 흉이라는 사실을. 유사일에 칼이나 총에 죽은 사람보다 해끝에 희생된 사람이 더 많다.
일찍이 인류의 현자들은 말에 생사가 달렸다고 엄중 경고하였다. 말은 행동의 그림자, 데모크리토스. 사람의 말은 그의 삶과 같다. 소크라테스. 언어는 사상의 집, 비트겐슈타인. 언어는 존재의 집, 하이데거. 네 행동과 말과 생각을 당장이라도 죽을 수 있는 자의 그것이 되게 하라. 아우렐리우스. 그 사람의 말은 그 사람이 가진 지적, 도덕적 수준, 심지어 성격이나 인격 등 그 사람 자체다. 생각을 조심하라. 말이 된다. 말을 조심하라. 행동이 된다. 행동을 조심하라. 습관이 된다. 습관을 조심하라. 성격이 된다. 성격은 모든 것이다. 마거릿 대처의 말이다. 암컷이 설쳐 말이 그 인간이다.